안녕하세요. 섬세한 병의원 개원 가이드 김수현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병의원에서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 진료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의원은 기본적으로 국민들의 질병치료 목적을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공공성이 있어서 면세 사업으로 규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2014년도부터는 질병치료 목적이 아닌 진료에 대해서 과세로 전환이 되게 되었는데요. 일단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 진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 진료는 요양급여의 대상에서 제외되는 진료 용역, 즉 비보험 용역으로서 열거된 것, 법령에 열거된 것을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 진료로 보고 있는데요. 일단 대표적으로 치과와 피부과, 성형외과가 이에 해당되는 진료들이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치과의 경우에는 미백, 라미네이트, 잇몸 성형술 같은 부분에 있어서 부가가치세 과세가 되고 있고요. 또 악안면 교정술 중 이제 그 교정술이 대부분 이제 과세 진료가 되는데 치아 교정 치료가 선행되는 경우는 특별히 제외를 하고 있습니다. 치료 목적이기 때문에. 또 피부과, 성형외과 등에는 이제 다양한 시술들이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으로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쌍꺼풀 수술이라던가 혹은 코 수술, 혹은 점을 빼는 이런 이제 질병치료 목적이 아닌 치료에 대해서는 부가가치세가 과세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업자 등록 유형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열거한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 진료를 하지 않고 있는 경우, 즉 면세 사업만 진행하고 있는 경우에는 면세 사업자로 사업자 등록을 하게 되고요. 또 과세 대상 진료를 함께 진료를 하시는 경우에는 겸영사업자라고 하는데, 부가가치세법상 겸영사업자로 사업자 등록을 하실 수는 없으시고 과세 사업자 중에 일반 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하시게 됩니다. 면세 사업자로 등록을 하시게 되는 경우에는 그 다음에 2월 달에 사업자 현황 신고를 하시게 되고, 그 다음 5월 달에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시게 됩니다. 만약 그 겸영사업을 하고 있으셔서 일반 과세자로 등록을 하시는 경우에는 1년에 두 번 1기, 2기에 나누어서 부가가치세 신고를 하시게 되고, 2월 달에 사업자 현황 신고는 없으시고 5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시게 됩니다. 일단 원장님들의 기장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면세 사업을 하고 있다가 과세 사업을 또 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이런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면세 사업만 하고 있다가 치과 같은 경우에는 미백 같은 진료를 추가를 하고 싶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그 면세 사업자를 과세 사업자로 전환하는 과세 전환 작업을 거치게 되는데요.
면세 사업자를 과세 전환으로 하시게 되면은 일단 사업자 등록 번호가 변경이 되기 때문에 이제 각 거래처들에 대해서는 이제 그 변경된 사업자 등록 번호를 전달을 해야 되는 약간의 번거로움이 있고, 대신에 면세 사업자는 부가가치세 환급이 안 되죠. 부가가치세 환급이 안 된 부분에 있어서 일정 고정 자산에 대해서는 부가가치세 환급을 면세 공급 비율만큼은, 그 과세 공급 비율만큼은 부가가치세 환급을 받으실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각 진료들에 대해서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 진료와 면세 대상 진료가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과세 대상 진료를 같이 하시는 분은 겸영사업자로, 면세만 하시는 분은 면세 사업자로 이제 잘 안내를 드려서 적절한 사업자 등록 유형으로 사업자 등록을 하시도록 안내 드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섬세한 병의원 개원 가이드 김수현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